네, 제일 먼저 궁중코리아 총회장님이신 차혜숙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총회장 차혜숙입니다. 우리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는요, 23일 5박 7일 파리에서 무궁화 한복을 입고 뭐 세느강, 로테르담 여러 군데를 했는데 인기가 좋았습니다. 저는 이 자부심을 갖고 우리 문화가 잊혀져간 문화가 전 세계에 알리도록 홍보를 하고 또 베트남, 캄보디아, 일본 전부 우리 궁중코리아 올해 스케줄이 잡혔는데요. 아무튼 저희는 이곳에 작든 크든 애국하는 애국자입니다. 거기에 뒷받침을 잘해주시는 우리 최덕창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. 최덕창 회장님 있음으로써 제가 또 잘 얼굴이 우리는 모델들이 안 이뻐도 됩니다. 몸매가 안 좋아도 됩니다. 우리는 모두 추억 만들기 또 여러 각계각층의 지자체에서 무궁화 한복, 궁중 한복, 태극기 한복, 한복은 저희 나라 우리 것인데 우리의 얼을 되찾아서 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저희 의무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관객들 또 VIP 회원들 너무 감사하시고 저희가 애국하는 데 앞서서 많이 부족해요. 하지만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돈 관계가 떠나지 않으면은 저희가 못합니다. 하지만 우리 조직위원회에서 참 알뜰살뜰 욕을 먹어가면서도 이런 대회를 합니다. 여러분 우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